네, 완자 화학원 266쪽 10번 문제입니다. 자, 중화 반응인데, 자, 0.1몰 농도 HCl 5ml 있고 0.1몰 농도 NaOH xml가 있어요. 혼합했대요. 그럼 얘는 일단 농도표부터 만들기. 이게 뭐냐? HCl 0.1몰 농도 5ml에, 자, 왼쪽은 양이온 칸, 오른쪽 음이온 칸. 즉 얘는 안 써도 그냥 H 플러스 Cl 마이너스로 인식하고 있으면 돼요. 얘가 몰농도 곱하기 부피하면 몰수죠. 근데 원래 리터 곱해야 되는데 밀리리터 곱했으니까 얘는 0.5 밀리몰, 얘도 0.5 밀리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NaOH는 몇 몰 농도인지 모르, 아, 몰농도는 안 해. 그리고 X밀리가 들어갔대요. 그럼 얘는 왼쪽은 Na 플러스야. 양이온, 오른쪽은 음이온, 0.1x 밀리몰, 0.1x 밀리몰이 됐습니다. 근데 일단 Na 플러스가 3개죠. 그러면 이게 여기서 3개가 0.1x 밀리몰이란 뜻이에요. 모형으로. 그리고 Cl 마이너스 볼게요. 얘 0.5개죠. 0.5 밀리몰이죠. 0.5 밀리몰이라는 거예요. 그럼 얘는 몇이다? 1.5 밀리몰이어야 되고 X는 15다. 이게 됐고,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얘가 두 개예요. 얘는 그러면 1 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1 밀리몰. 근데 자, 여기다가 15 넣으면 1.5 밀리몰이고 얘랑 얘랑 반응을 하죠. 그거 생각해야죠. 얘 0.5개 없어지고 얘는 1 남고, 그래서 이 1이 여기 뜬 겁니다. 자, 그럼 x는 15다. X 15 구했죠, 아까. 자, 혼합용액에 페놀프탈레인 용액 넣으면 붉게 변한다. 자, 페놀프탈레인은 산중염 순서대로 무색, 무색, 붉은색입니다. 무무빨. 그래서 염기성이니까 붉은색 맞습니다. 혼합용액에 0.1 몰농도 HCl 10ml를 더 넣는다. 그러면 우리는 어차피 액성만 보면 되니까 H 플러스가 얼만큼 들어갔는지만 보면 돼요. 여기다 추가로 H 플러스가 몰농도 곱하기 부피 1mm몰 더 들어온다? 그러면 남아있는 OH-랑 딱 중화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얘기고 정답은 5번입니다.